저를 포함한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대부분은 초전도 테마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를 이어오고 계십니다. 저도 지난 3년 가까운 시간을 투자하면서 한 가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초전도체라는 고래가 곧 눈앞에 나타날 것 같지만 정작 시장이 이거다라고 확인할 만한 실체는 아직 뚜렷하게 잡히지 않았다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전도라는 한 가지 사업에만 매몰되지 않고 초전도 기업이 되기 전 단계에서 기업 구조가 바뀌는 신호를 다른 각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벤처캐피탈, 그러니까 VC는 더 이상 스타트업에 돈 넣는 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VC가 이제 모기업의 valuation과 미래 성장 동력을 결정하는 전략 자산으로 올라왔습니다. 특히 제조업 기반 중견기업이 VC 자회사를 통해 신기술을 확보하고 재무적 이익까지 가져가는 이른바 기업형 벤처캐피탈 모델이 생존 전략이 되었죠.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공장을 잘 돌리는 회사가 아니라 좋은 기술과 회사를 발견하고 필요한 순간에 내 편으로 끌어오는 회사가 더 오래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결국 돈과 네트워크와 딜을 주도하는 힘에서 나오죠. 그런데 이 지점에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신성델타테크의 자회사인 L&S 벤처캐피탈이 설립 이래 처음으로 1,000억 원이 넘는 대형 펀드 L&S K세미 르네상스 투자조합을 결성합니다. 1차 결성 1,220억 원, 최종 목표 1,340억 원 규모, 그리고 운용자산 8천억 원 시대를 열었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단일 펀드 1,000억은 숫자가 아니라 리그가 바뀌는 사건입니다. 왜 리그가 바뀌냐고요? 300억, 500억짜리 펀드로는 보통 유망 기업 투자 라운드에서 따라붙는 투자자, 즉 팔로워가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1,000억 이상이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라운드를 주도하는 리드 투자자가 될 가능성이 커지고 그 말은 곧 피투자 기업의 이사회 참여, 경영 영향력, 그리고 협업을 끌어낼 협상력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좋은 회사 구경만 하는 단계에서 좋은 회사를 내 판으로 끌고 오는 단계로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펀드가 더 흥미로운 이유는 돈의 성격입니다. 기사에 정리된 주요 LP를 보면 정책 자금이 굉장히 강합니다. 산업은행, IBK기업은행, 성장사다리, 우정사업본부 같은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전략적 투자자로 PSK, 동진쎄미켐, 사이맥스, 미창석유공업 등 반도체 소부장 상장사들이 참여했고요. 또 지자체와 금융권 자금까지 들어옵니다. 이 조합이 무엇을 의미하냐? 그 VC의 운용 시스템이 제도권의 검증을 통과했다는 신호로 읽힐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신성델타테크 투자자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우리가 신성델타테크를 투자할 때 초전도체 대장, 테마 변동성, 뉴스 한 줄의 급등락이라는 프레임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시장은 테마만 보는 게 아닙니다. 연결 실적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익의 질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구조적으로 하방을 지지해줄 장치가 생기는지를 같이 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2025년 3분기 기준 L&S 벤처캐피탈 지분 60.95%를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과반 지분을 보유하니 L&S 벤처캐피탈의 실적이 신성델타테크 연결 재무제표에 100% 반영된다고 설명하죠. 즉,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연결 숫자에 찍힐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숫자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VC의 수익 모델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관리보수와 성과보수. 관리보수는 펀드 약정 총액의 연 2.0에서 2.5% 수준이 통상적이라고 합니다. 이번 펀드가 최종 1,340억 원이 되면 단순 계산으로 연간 약 27억에서 33억 원의 고정 매출이 추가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많은 분이 27억 생각보다 작은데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포인트는 마진입니다. VC는 제조업처럼 원재료비가 크게 나가는 구조가 아니라 인건비와 고정비 중심이라 매출 증가분이 이익으로 남는 비율이 높습니다. 운영자금 8천억에 평균 보수율 2.0%를 적용하면 연간 160억 이상의 안정적 관리보수 매출이 가능하고 2024년 L&S 벤처캐피탈 영업이익이 약 77억으로 전년 대비 352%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펀드 효과가 온기 반영되는 2026년 이후 영업이익 100억 시대 가능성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성델타테크 본업은 가전부품 제조 성격상 이익률을 높이기 어려운 기업입니다. 그런데 연결에 고마진 캐시카우가 붙으면 시장이 기업을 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즉 제조업 단일 프레임에서 제조와 금융투자, 혼합 프레임, 즉 이 흐름을 투자 지주회사 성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valuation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리레이팅. 기존에는 제조업 기반 지주사가 금융자회사를 들고 있어도 지주사 디스카운트를 받기 쉬웠습니다. 그런데 요즘 시장은 다르게 움직입니다. 최근 우리기술투자가 두나무 지분가치로 재평가된 사례를 통해 유망 포트폴리오를 가진 VC 자회사가 모기업 주가 재평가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실제로 신성델타테크도 2023년 7월 당시 L&S 벤처캐피탈에서 퀀텀에너지연구소에 투자했다는 사실과 그 회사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갖고 있다는 이유로 초전도체 대장으로 평가받았죠. 그리고 더 강한 카드가 하나 있죠. 신규 상장 가능성입니다. 2026년 VC 상장 러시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L&S 벤처캐피탈도 상장 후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만약 IPO가 추진되면 신성델타테크가 보유한 60.95% 지분의 구주 매출 또는 지분가치 현실화로 현금 유입이 가능하고, 이것이 주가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현실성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더 흥미롭게 보는 파트, 사업 시너지로 들어가겠습니다. 펀드명이 K세미 르네상스 반도체 펀드입니다. 그런데 신성델타테크는 최근 CES 2026에서 AI 기반 시니어 케어 로봇 레미 상용화 버전을 공개하면서 로봇 기업으로 체질 개선을 선언했죠. 로봇의 경쟁력은 하드웨어보다 sensing과 AI 연산입니다. 그렇다면 로봇은 반도체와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펀드 투자 대상의 60% 이상 fabless, AI 인프라, 반도체 소부장이 적혀 있습니다. 즉 L&S 벤처캐피탈이 유망한 엣지 AI 반도체 기업을 발굴해 투자하고 신성델타테크가 그 칩을 로봇에 탑재하거나 공동 개발을 하는 시나리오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때 SI 라인업이 다시 의미를 갖습니다. PSK, 동진쎄미켐 같은 소부장 강자들이 펀드의 LP로 들어왔다는 건 단순히 돈 벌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유망 기술을 조기에 포착하고 M&A나 제휴로 연결하려는 안테나 역할을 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럼 L&S 벤처캐피탈은 자연스럽게 반도체 네트워크의 허브가 되고 신성델타테크는 로봇과 배터리 부품 사업을 확장할 때 필요한 B2B 네트워크를 확보할 수 있다는 논리로 이어집니다. 배터리 쪽도 연결됩니다. 신성델타테크의 2차전지 부품 사업은 방열판, busbar 등 열과 전력을 다루는 영역인데 전기차 성능 향상에는 전력 반도체 기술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펀드 운용역이 배터리, 파워모듈 이해도가 있다는 점을 근거로 전력 반도체 소부장 투자와 열관리, 파워모듈 패키징 시너지가 가능하다고 봐요. 이게 성립하면 신성델타테크는 부품사에서 전력 솔루션 제공사로 진화할 발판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3분경제 뇌피셜로는 이 네트워크 위에 초전도 기술이 적용된다면, 그래서 가장 단기간 내 성과를 낼 수 있는 분야로 전력 반도체와 초전도체를 꼽은 정부 고위 관계자의 발언이 어떻게 정책적 결정으로 흘러갈지 계속 추적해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해당 소식에 대해 분석해드리는 이유는 반도체 펀드 결성이 초전도체라는 불안정한 테마성의 펀더멘털 안전판을 제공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첫째, 제도의 인증. 산업은행, 우정사업본부 같은 보수적인 기관 자금이 L&S 벤처캐피탈에 들어왔다는 사실 자체가 운용 시스템과 내부 통제가 검증됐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고, 이것이 초전도 관련 투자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을 일정 부분 상쇄하는 신뢰의 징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초전도 성공을 인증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묻지마 투자 프레임을 딥테크 발굴 능력 프레임으로 재해석할 여지를 준다는 의미죠. 둘째, 기다림의 자본. 과학의 상용화는 시간이 걸리고 그 시간을 버티는 건 결국 현금 흐름입니다. 반도체 펀드에서 나오는 안정적 관리 보수, 현금 흐름이 L&S 벤처캐피탈의 체력을 키워서 초전도 투자까지 할 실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쉽게 말해 현실에서 버는 돈이 꿈을 지탱한다는 구조를 만든다는 거예요. 셋째, 변동성 완충. 신성델타테크 주가는 초전도 뉴스에 따라 급등락을 반복해왔는데 이제 투자자들이 회사를 초전도 로또로만 보지 않고 반도체 로봇 성장주 실체도 함께 보게 되면 하방 경직성이 생기고 기관, 장기자금 유입이 쉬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초전도만이 전부가 아니라입니다. 신성델타테크를 바라보는 렌즈가 하나 더 생겼다는 겁니다. 운영자금 8천억, 1,000억대 대형 펀드, 정책자금, SI 라인업, 그리고 연결 실적에 반영되는 고마진 구조로의 기업의 체질 변화. 이건 테마가 아니라 구조의 언어예요. 다만 저는 여러분께도 똑같이 냉정한 기준을 하나 권하고 싶습니다. 이런 스토리가 진짜 리레이팅으로 가려면 결국 확인해야 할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L&S 벤처캐피탈의 운용 성과가 실제로 연결 이익의 지속성을 만들어내는지. 둘째, 펀드 포트폴리오가 신성델타테크의 로봇 배터리 사업과 실제 협업으로 이어지는지. 셋째, 시장이 SOTP 프레임으로 평가를 전환하는 순간이 오는지. 여러분은 해당 뉴스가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통찰력 있는 의견으로 3분 경제의 콘텐츠와 우리의 투자 근거가 완성됩니다.